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성탄 때니까.
네. 그럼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할까요?
야. 네.
좋아요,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어이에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다.
Why?
뭐해?
흰 눈이 온 세상을 하얗게 만들듯 어이에는 우리의 마음을 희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니까 오늘도 마음속 기미 잡티 제거하고 가세요.
그 타이밍도 맞춰.
그렇죠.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지금이 성탄 때니까.
네.
네네네네.
그럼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할까요?
야. 네.
좋아요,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사연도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로 시작하네요.
오.
오호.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즐거운 성탄절 보내고 계신가요? 지난주 초등학교 3학년인 딸 애가 친구들에게 보낼 성탄카드 사왔는데요. 포장을 뜯자마자 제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떡하지?
왜?
엄마, 나 카드를 잘못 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시 가서 바꿔야 될 것 같아. 여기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쓰여 있어야 되는데 해피 홀리데이라고 쓰여 있잖아요. 왜 글씨를 잘못 써놓은 거야?
일단은 친구들에게 성탄카드를 보내게 했는데요. 왜 성탄절을 해피 홀리데이로 썼는지 그 이유에 대한 명쾌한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허.
엄마, 애들이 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안 써있고 해피 홀리데이라고 써있냐고 나한테 물어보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이럴 땐
우리 시만 해도, 제가 사는 이 시만 해도 얼마 전에 그 성탄 점등 트리식을 한다고 기독교연합회가 가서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 교인이 이미 만들어져 아직 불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 그 트리를 보고 난리가 난 거예요.
왜요, 왜요, 왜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안 써있고 해피 홀리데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 제가 그걸 확인하고 바로 이제 시에다 얘기를 해서 긴급하게 고쳐서 기쁘게 성탄 축하 점등식을 한 적이 있는데, 자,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가 뭐예요? 즐거운.
즐거운.
크라이스트, 즐겁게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한다 이거잖아요. 그러면 성탄절의 주인이 누구냐고요?
예수님.
예수님이죠. 누구를 경배하고 누구를 예배하는 거예요?
네.
자, 성탄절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성탄절의 축하인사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그리스도를 예배합니다 하는 게 100% 맞아요. 놀라운 게 뭔 줄 아세요? 전 세계 160개국이 공휴일로 지켜요. 20개국은 공휴일이 아니지만 축제의 날로 지켜요. 인도 같은 나라는 기독교 인구가 1.7%예요. 그런데도 공휴일이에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네네네네.
자, 문제는 미국에서부터 종교 다원주의가 강하니까 기독교인만의 잔칫날을 우리 모두가 축하하는 건 맞지 않다. 모두의 축하의 날로 하려면 공휴일로 축하하자.
네네네.
공휴일로 축하하자. 그래서 해피 홀리데이로 쓰고 모두 공휴일로 하자는 문화 운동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나더니 백화점마다 뭐 그냥 해피 홀리데이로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훨씬 더 많이 팔리지 않을까. 성탄절을 상술화시키다 보니까 실제 모든 백화점에 이런 게 다 붙었어요.
네.
해피 홀리데이?
해피 홀리데이가. 근데 우리나라에 그런 이야기가 전혀 없었어요.
오.
없었는데 모방을 한 거죠. 자, 제가 무슨 얘기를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석가 탄신일에 석가란 말을 빼고 누구 탄신일, 그래서 불교적인 어떤 냄새를 싹 빼고 그리고 석가 탄신일 한다. 되게 웃기겠죠.
그쵸, 예.
자, 그럼 성탄절의 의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네.
근데 그걸 전 세계 160개국, 거의 180개국이 축제를 삼았으니 그걸 축하하고 기뻐하고 축제를 벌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슈는 예수가 돼야지.
그쵸.
그걸 빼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냔 말이에요.
그치. 주인공이 빠진 거죠.
아무거 주인공이 빠진 거예요.
어.
그래서 사실은 메리 크리스마스가 성탄절에 가장 중요한 인사가 되는 건 맞습니다.
오.
네.
그 메리 크리스마스 해피 홀리데이에 뺏기지 않아야겠네요.
아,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피 홀리데이는 기독교를 약화시키고 예수 탄생의 의미를 약화시키는 종교다원주의가 만들어내고 상술이 만들어내는 상업적 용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더 크게, 더 확실하게, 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즐거워하고 그분께 예배합니다 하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더 크게 외쳐야 되고.
네. 네. 사실 크리스마스 시즌에 많은 사람들한테 그냥 거부감 없이 교회에서 부르는 찬송가도 들려줄 수 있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시즌이잖아요.
그치, 맞아요.
사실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고얀만 거룩한 밤에 다
그치, 맞아.
그러니까 다 알죠, 그분들은.
알고 있고, 자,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인류에게는 선물이잖아요. 우리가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아, 선물이 주는 행복, 선물의 기쁨.
그렇죠.
우리 현지 씨가 우리 성탄절에 선물을
그쵸. 이거 우리
<laughs> 아우, 부끄럽습니다.
가져왔거든요. 야,
빈깡통이에요, 이거.
<laughs>
이거 3년째 이거만 깡만 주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거 빈깡.
선물을 받는 사람도 기쁘고 주는 사람도
<laughs> 그치요, 예. 더
네, 맞아요,
행복하잖아요.
행복하지.
예.
맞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중요한 날을 기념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전 인류가 기뻐하고 그리고 모든 나라들이 축제를 벌이는 거는 당연히 자연스러운 거니까 메리 크리스마스가 맞지 무슨 해피 홀리데이가 맞겠습니까?
저는 또 오늘 딱 생각하기에 우리 예수님 생신이잖아요. 근데 주인공이잖아요. 근데 산타한테 막 뺏기고 막 이제는 뭐 해피 이런 거에 뺏기고 언제쯤 제대로 한번 주인공이 되실지 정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날, 그게 성탄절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 성탄절은 벌써 이제 산타클로스 모자 쓰고 산타 복장을 하고 전부 다 산타클로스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교회부터 바뀌어야 돼요. 교회부터 바뀌어야 되고 모든 행사가 끝나고 아이들이 집에 갈 때 산타 복장을 하고 선물 하나씩 주는 거는 의미가 있을지 몰라도 성탄절이 되면 산타클로스가 선물 주는 날로 이해를 해가지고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맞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요거 정확하게 아이들에게 가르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딸아이가 한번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아주 그냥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술술술술술.
네.
<laughs> 네.
유식하게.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함께해 주세요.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